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현재 우리나라 80세 이상 인구의 37%, 즉 3명 중 1명이 치매를 겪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 숫자가 매년 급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믿어온 치매 예방법이 잘못되었다면, 심지어 뇌를 더 망가뜨리고 있다면, 안녕하세요. 50년간 신경과 전문의로 일한 윤병호입니다. 이 영상이 끝나기 전에 더 많은 건강 관련 콘텐츠를 받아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세요. 오늘 중요한 고백이 있습니다. 저를 포함한 의학계는 오랫동안 잘못된 길을 걸었습니다. 지난 30년간 전 세계는 치매의 원인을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 축적으로 보았습니다. 수조 원을 투자했지만 관련 치료제는 모두 실패했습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원인이 아닌 결과를 쫓았던 겁니다. 놀랍게도 한국 연구진이 세계 최초로 치매의 진짜 원인을 밝혔습니다. 이 혁신적인 발견은 의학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지금 인터넷에서 떠도는 잘못된 치매 예방법을 따르고 계시다면 즉시 멈추세요. 이는 뇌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아직 널리 알려지지 않은 소수의 정보, 치매의 진짜 원인을 공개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모두 알게 되겠지만 그땐 너무 늦을 수 있습니다. 소중한 기억과 가족과의 추억을 지키고 싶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20분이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유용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무료 클릭으로 최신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세요. 어느 지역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1976년 연구진이 치매 환자의 뇌에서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을 발견했습니다. 마치 범죄 현장의 지문처럼요. 그래서 의학계는 이를 치매의 주범으로 지목했습니다. 치매 환자의 뇌에 베타 아밀로이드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마치 화재 현장의 재를 화재 원인으로 본 것과 같죠. 지난 50년간 600조 원 이상이 베타 아밀로이드 제거 연구에 투입됐지만 거의 모든 치료제가 실패했습니다. 베타 아밀로이드를 제거해도 치매는 진행됐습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진짜 범인을 잡았다면 해결됐어야 하죠. 과연 베타 아밀로이드가 진짜 원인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결과물일까요? 이 질문의 답을 찾으려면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놀라운 반전이 기다립니다. 한국 카이스트 연구진의 네이처 논문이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그들은 치매의 진짜 원인을 중증 반응성 별세포로 밝혔습니다. 별세포가 뭘까요? 쉽게 말해 뇌를 마을로 생각하면 신경세포는 주민, 별세포는 이장님입니다. 평소엔 주민을 보살피고 뇌를 깨끗이 관리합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받으면 화난 이장처럼 독성 물질을 뿌리고 염증을 일으키며 신경세포 소통을 막습니다. 74세 김말순 어르신 사례를 보죠. 5년 전부터 기억이 흐려지더니 치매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기존 이론으론 베타 아밀로이드가 원인이라 했지만 새 연구는 어르신의 뇌에서 비정상적으로 활성화된 별세포를 발견했습니다. 마치 화난 이장이 마을을 어지럽히는 상황이었죠. 더 놀라운 건 이 별세포들이 베타 아밀로이드를 더 많이 만들어낸다는 점입니다. 즉, 베타 아밀로이드는 범인이 아니라 범죄의 결과였습니다. 놀라운 반전입니다. 50년간 우리는 치매의 원인을 잘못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진짜 원인을 알았으니 예방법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방법들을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왜 착한 별세포, 즉 뇌의 이장님이 화를 낼까요? 연구로 밝혀진 주요 원인은 5가지입니다. 첫 번째, 만성염증입니다. 몸속 염증이 뇌로 퍼지면 별세포를 자극합니다. 당뇨나 고혈압을 방치하면 염증이 쌓여 별세포가 예민해지고 치매로 이어집니다. 두 번째, 산화 스트레스입니다. 활성산소가 많아지면 별세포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마치 독가스를 마시는 것과 같죠. 세 번째, 수면 부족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뇌의 노폐물 청소가 안 돼 별세포가 과로에 화를 냅니다. 네 번째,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코르티솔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별세포를 직접 손상시킵니다. 다섯 번째, 영양 불균형입니다. 특히 오메가-3나 비타민D 부족은 별세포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이제 원인을 알았으니 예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정보는 소중합니다. 가족과 공유하고 영상도 공유해주세요. 첫 번째, 항염 식단입니다. 뇌의 이장님인 별세포가 화나지 않게 하려면 염증을 줄이는 음식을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염증은 별세포를 자극해 공격적으로 만드니 식단 관리가 필수입니다. 어떤 음식이 좋을까요? 고등어, 정어리, 멸치 같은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3가 풍부해 염증을 줄입니다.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 블루베리, 체리 같은 베리류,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도 효과적입니다. 강황이 든 음식이나 따뜻한 녹차도 별세포를 진정시킵니다. 72세 이순희 어르신은 식단을 바꾼 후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고등어를 먹고 오후엔 호두 한 줌을 간식으로 드셨죠. 6개월 후 인지기능 검사에서 뚜렷한 개선이 나타났습니다.
가족들은 어르신의 말이 또렷해지고 기억력이 좋아졌다고 놀랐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은 튀긴 음식, 햄, 소시지 같은 가공육, 단음료, 과자, 트랜스 지방이 많은 마가린이나 크림입니다. 이는 별세포를 더 예민하게 만듭니다. 마치 화난 이장님에게 기름을 붓는 것과 같죠. 음식이 뇌 건강을 좌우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두 번째, 유산소 운동입니다. 운동이 치매 예방에 좋다는 건 익히 알려졌지만 별세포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아는 분은 드물죠. 유산소 운동은 뇌에서 신경성장인자라는 물질을 분비합니다. 이 물질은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회복시키며 특히 별세포를 진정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비유하자면 화난 이장님에게 따뜻한 대추차를 드리는 것과 같습니다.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 빠르게 걷기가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입니다. 일주일에 3번, 30분씩 빠르게 걷기를 권장합니다. 동네 공원이나 골목길을 두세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수영이나 자전거 타기도 훌륭한 유산소 운동입니다. 하지만 지나친 운동은 염증을 유발해 별세포를 자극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숨이 약간 차지만 대화가 가능한 정도, 즉 최대 체력의 70에서 80% 수준으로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운동은 별세포를 달래는 최고의 자연 처방입니다. 매일 조금씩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시작하세요. 세 번째, 양질의 수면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뇌에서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글림파틱 시스템이 작동해 뇌의 노폐물을 청소합니다. 이때 별세포는 크기를 줄여 뇌척수액이 뇌 곳곳을 흐르게 돕습니다. 마치 밤에 마을 이장이 조용히 청소를 하는 것과 같죠. 수면의 질을 높이려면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세요. 잠들기 2시간 전엔 스마트폰이나 TV의 강한 빛을 피하세요. 침실 온도는 18대 20도가 적당합니다. 오후 2시 이후엔 커피나 홍차 같은 카페인 음료를 삼가세요. 깊은 잠은 뇌를 치유하는 강력한 자연 치료제입니다. 이 내용이 유용하셨나요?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도 잊지 마세요. 아직 더 중요한 정보가 남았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네 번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뇌 건강에 치명적인 독입니다. 특히 별세포에겐 최대의 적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 호르몬이 분비되어 별세포를 자극하고 염증을 악화시킵니다. 마치 화난 이장님을 계속 괴롭히는 주민이 생긴 것과 같죠. 스트레스 관리법은 하루 10분 호흡 명상이 효과적입니다. 4초 들숨, 4초 멈춤, 4초 날숨으로 천천히 호흡하세요. 산책 명상도 좋아요. 발바닥이 땅을 밟는 느낌에 집중하며 걷다 보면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UCLA 연구에 따르면 8주간 명상을 한 사람들의 뇌염증이 30% 줄었습니다. 스트레스는 피할 순 없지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별세포가 평온해야 뇌가 건강해집니다. 다섯 번째, 사회적 연결과 정신적 자극입니다. 치매 예방하면 식단이나 운동만 떠올리시죠? 하지만 사람과의 관계와 정신적 활동은 별세포 건강에 결정적입니다. 외로움과 고립은 별세포의 독입니다. 대화가 줄고 자극이 없으면 별세포가 예민해지고 공격적으로 변합니다. 반면 가족, 친구, 이웃과 따뜻한 관계를 유지하면 옥시토신 호르몬이 분비되어 별세포를 진정시키고 염증을 줄입니다. 마치 예민한 이장님이 따뜻한 사람들과 어울리며 마음이 풀리는 것과 같죠. 사회적 활동을 적극적으로 실천하세요. 동네 경로당이나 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여하거나 종교 모임, 봉사활동으로 사람들과 어울려 보세요. 손자와 산책하거나 책을 읽는 것도 뇌에 큰 자극이 됩니다. 여섯 번째, 오메가-3와 항산화 영양소 섭취입니다. 많은 식품이 건강에 좋지만 오메가-3 지방산과 항산화 물질은 별세포의 필수입니다. 오메가-3는 별세포의 세포막을 건강하게 유지해 자극에 덜 예민하게 만듭니다. 마치 화난 이장님에게 진정제를 주는 효과죠. 별세포가 안정되면 뇌 전체가 건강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고등어, 정어리, 멸치 같은 등풀은 생선이나 아마씨, 호두가 좋은 오메가-3 공급원입니다. 생선이나 견과류 섭취가 어렵다면 보충제도 방법입니다. 항산화 물질은 산화 스트레스를 막는 방패입니다. 아몬드, 키위, 녹차, 블루베리, 체리 같은 베리류는 뇌 노화를 늦춥니다. 일곱 번째, 비타민 D입니다. 뼈 건강뿐 아니라 뇌 건강, 특히 별세포 기능과도 깊이 연관됩니다. 비타민D 부족은 별세포를 과도하게 활성화시켜 염증을 늘립니다.
이는 신경세포를 취약하게 해 기억력과 집중력을 떨어뜨립니다. 우리나라 성인의 90%가 비타민D 부족이라고 합니다. 이는 별세포 균형을 해치는 큰 원인입니다. 비타민 D는 어떻게 얻을까요? 햇빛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오전 10시 오후 2시 사이 일주일에 3번 1520분 맨살로 햇볕을 쬐세요. 선크림은 비타민D 합성을 막으니 팔이나 다리를 노출하세요. 여덟 번째, 금연과 절주입니다. 담배와 과도한 음주는 별세포의 최대 적입니다. 담배의 니코틴과 타르는 뇌혈관을 손상시켜 별세포를 자극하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치매 위험이 2배 이상 높습니다. 장기 흡연은 뇌혈류를 떨어뜨리고 별세포를 과민 상태로 만듭니다. 음주도 주의해야 합니다. 하루 2잔 이상, 특히 소주나 위스키 같은 고도수 술은 뇌에 만성염증을 쌓아 별세포를 지치게 합니다. 중장년층이라면 절주보다 금주가 더 안전합니다. 아홉 번째, 혈압과 혈당 관리입니다. 혈압과 당뇨는 혈관뿐 아니라 뇌 건강과도 밀접합니다. 고혈압이나 당뇨는 뇌혈관을 손상시켜 별세포를 과도하게 활성화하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이는 신경세포까지 영향을 줍니다. 뇌 건강을 위해 혈압, 수축기 120, 이완기 80 이하, 과혈당, 공복 100mg DL 이하, 당화혈색소 6.5% 이하를 목표 범위로 유지하세요. 이를 위해 혈압과 혈당을 정기적으로 측정하세요. 집에서 아침, 저녁, 식전, 식후에 기록하면 변화를 파악하는 데 유용합니다. 식습관도 중요합니다. 정제 탄수화물이나 설탕이 많은 음식은 피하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통곡물을 드세요. 열 번째, 정기 건강 검진입니다. 조기 발견이 중요합니다. 치매는 서서히 진행돼 초기엔 알아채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경도인지장애 단계에서 발견하면 적극적인 관리로 치매 진행을 80% 이상 늦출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은 인지기능 검사입니다. 연 1회 설문지로 기억력과 주의력 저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2년마다 뇌 MRI와 혈액검사로 염증 수치, 비타민D, B12 수준을 점검하세요. 정기검진은 단순히 질병을 찾는 게 아닙니다. 뇌 건강을 지키고 별세포를 보호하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기억하세요. 이 10가지 방법이 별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핵심입니다. 한 번에 모두 하려 하지 말고 하나씩 생활에 적용하세요. 놀랍죠? 50년간 잘못된 길을 걸었지만 이제 치매의 진짜 원인을 알았습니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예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치매는 운명이 아닙니다. 유전자는 5에서 10%만 영향을 미칩니다. 나머지 90%는 생활습관이 결정합니다. 핀란드 연구에 따르면 제가 소개한 방법들로 인지 저하를 30% 줄였습니다. 시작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도하세요. 오늘은 고등어 한 조각, 내일은 10분 더 걷기, 모레는 30분 일찍 잠자리에 들어보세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이 지식을 혼자 간직하지 말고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하세요. 영상을 공유해 사랑하는 이들과 건강한 노년을 준비하세요. 치매는 더 이상 두려운 질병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방할 지식과 방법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가족의 행복을 위해 지금 시작합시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정확하고 유용한 건강 정보를 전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